예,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이기는 그에게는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겠다 그랬습니다. 어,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와 함께 앉은 것과 같이 된다 그랬거든요. 앉아있단 말은 일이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일이 끝났다. 그래서 앉아있다는 얘기거든요. 어, 이게 카다조라는 단어입니다. 앉다, 정하다, 계속 정착하다라는 말인데 카데조마이에서 나온 단어예요. 고정되어 앉아있다 이런 말입니다. 고정되어 앉아있다. 그 말은 계속 그렇게 있다 그 말이에요. 계속 그렇게 있다. 계속 그 자리에 앉아서 그대로 있다 그 말이에요. 아버지 보좌에 앉는다는 말은 완성됐다는 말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고정돼서 계속 앉아있다는 말은 일이 끝나서, 수고가 끝나서 안식하고 있다는 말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계속 계속 고정되어 있다. 일이 이루어졌다, 완성됐다. 그런 의미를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 말씀. 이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이미 열어놨다는 얘기예요. 그죠? 열어놨다. 그래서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을 내게, 내가 네게 보이리라 이랬죠. 어, 그러니까 열, 열어놓고 보여준다 이런 의미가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이요. 사 장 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보좌 위에 앉으시니 그랬으니까 누군가는 앉아있다는 얘기인데 거기 앉아있다는 말은 어떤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일이 끝나고 안식하신 분이 계신데 라는 말이죠. 일이 끝나서 안식을 하시는 분인데 라는 말입니다. 사 장 오 절 말씀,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곱 등불, 하나님의 일곱 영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곱 등불, 일곱 영. 아, 자, 요것은 이제 어, 또 오 장에도 나오니까 같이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등불, 일곱 영이 있어요. 어, 일곱 등불은 일곱 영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사 장 육 절 말씀. 보좌 앞에 수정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다 그랬어요. 네 생물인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생물인지 이게 지금 어, 괴물인지 지금 구분이 안 돼요. 그림으로 생각하면. 그래서 여러분은 어, 요한계시록이 있는 책, 그러니까 그 성경책을 살 때, 성경책을 구입할 때 어, 요한계시록 부분을 열어서 혹시 그, 그 요한계시록의 그 성경책을 살 때 그 거기에 그림을 그려놓은 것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거기에 뭐 용도 그려놓기도 하고 뭐 뱀도 그려놓고 뭐, 뭐 이렇게 막 그 천국도 그려놓고 또 이렇게 네 생물도 그려놓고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그림을 그려놓은 거가 있는 게 있는지 책이 그런 걸 확인해 보시고 그런 책들은 안 사는 게 좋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미지로 이걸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성 요한계시록이 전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 엉뚱한 방향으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그 그림으로, 그런 그림으로 돼 있지 않습니다. 그런 뜻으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전혀 다른 얘기예요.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어, 이 네 생물의 눈이 가득하다는 말은 다 볼 수 있다는 말이에요. 완전히 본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그 눈이 뭐라 했기 때문에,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그 눈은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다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완전하고 완전한 영은 이 세상을 다 보고 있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눈이 열려 있다, 본다, 눈이 열려 있다. 눈 감았다는 얘기 아니거든요. 여기 눈이 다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눈 다 떠가지고 계속 그 생물, 네 생물에게 눈이 다 있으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그거는 어, 그림으로 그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죠? 이거는 다 본다는 의미고 열려 있다는 말이고, 눈이 열려 있으니까 열려 있다는 말이고 본다는 말이고, 어, 그리고 살아 있다는 말이고, 그죠? 어, 하나님이 보고 있다, 모든 걸 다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를 쓰, 쓰려고 했던 거예요. 어, 네 생물이라는 걸 여러분이 이제 또 여기 오 장에 또 나오니까 아, 이 보십시다. 자, 오 장 이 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이랬습니다. 일곱 인을 뗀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일곱 인을 뗀다, 이렇게 돼 있죠. 어, 여러분 그 이게, 이게 이 하, 노아 홍수 여러분 아시죠? 노아 홍수. 그러면 노아 홍수를 보면 어, 노아 홍수 때 어, 다 어떻게 해요? 이 세상에 있는 그 숨 쉬는 것들은 다 어떻게 됐어요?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다 심판을 받았단 말이에요. 노아 홍수 때 어, 어떻게 심판받았죠? 하늘에서 문이 열려서, 하늘에 문이 열려가지고 비가 떨어지고요. 그죠? 밑에서는 물이 올라오고요. 그래서 윗물과 아랫물이 합쳐져서 가운데 있는 모든 숨쉬는 것들을 죽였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생, 생기가 있었던, 그러니까 숨을 쉬는 자들은 다 죽었더라 이 말이에요. 다 죽었더라. 근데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 죽은 사람들이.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이 하나 있어요. 누구예요? 노아. 그리고 여덟 식구족이죠. 노아와 함께, 함께 여덟 식구만 살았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죽었다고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들은 아, 그 사람들 언제 죽었대야, 몇 명이야, 이런 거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성경은 지금 우리한테 쓴 책이니까. 그러니까 죽는 사람과 거기 딱 보면 죽는 사람과 사는 사람이 있더라, 이런 얘기예요. 죽는 사람과 사는 사람. 요거를 다른 말로 말하면 노아 홍수가 일어났는데 윗물과 아랫물이 합쳐졌더니 죽는 사람과 산 사람이 생겨나더라. 그걸 다른 말로 말하면 뭐, 뭐겠어요? 심판을 받는 사람과 구원을 받는 사람이 있더라, 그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이 떨어질 때, 윗물과 아랫물이 합쳐져 말씀이 떨어질 때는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는데, 하나는 심판을 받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구원을 받는 사람이 있더라, 그 말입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늘문을 열고 심판하는 얘기예요. 근데 심판과 구원하는 이야기를 동시에 하는 것이 심판이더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여기 일곱 인을 뗐다. 일곱 인을 떼기 시작하면서부터 사실 심판이 일어나거든요. 일곱 인을 떼면서부터 심판이 일어나요. 그 심판이 일어나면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이라는 이 심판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 심판이 일어나는 것을 뭐를 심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창조를 심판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옛창조를. 왜, 왜 옛창조를 심판한다고 우리가 봐야 돼요? 옛창조를 그러니까 심판한다고 얘기하지 말고 제가 다른 말로 이제 설명을 할 테니까 그 얘기가 이해가 되는지 보세요, 여러분. 자, 옛창조를 벗겨내려고 그래요. 자, 좀 이해가 돼요? 옛창조가 있, 있는데 그거를 벗겨내려고 그래요. 자, 좀 더 다른 말로 할까요? 자, 여러분의 껍질을 벗기려고 그래요. 아, 무섭나? 그런 말이 아닌가? <laughs> 자, 여러분이라는 옛 창조를 땅에서 태어난 나를 벗겨버리려고 그래요. 땅에서 태어난 나를 죽이려고 그래요. 땅에서 태어난 나를 심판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뭐가 일어난다고요? 심판은 반드시 뭐와 동시에 일어난다고? 구원과 동시에 일어난다고. 옛 창조를 벗겨버리고 옛 창조를 심판하고 옛 창조를 죽이려고 한다면, 땅에서 태어난 내가 옛 창조인데 옛 창조인 나를 죽이려고 한다면 반드시 뭐가 또 하나 일어나야 된다는 거야? 새 창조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성경에 새 창조가 나오는 거야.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새 창조가 나오는 이유는 옛 창조된 나를 죽이고 심판하는 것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이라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이렇게 나를 심판할 때 반드시 내가 심판받으면서 뭐가 나타난다? 구원이 나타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걸 주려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들려고 옛 창조를 심판하는 것이다. 그 말이죠. 구약으로 보면 출애굽기에 모세 시대에요, 일곱 재앙이 있습니다. 일곱 재앙이 있는 재앙과 여기에 있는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은 같은 거예요. 나의 옛 창조를, 세상에 애굽에 살고 있던 나를 죽이는 거죠. 심판하는 거죠. 그리고 나를 거기에서 어린 양 예수의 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해서 홍해 바다를 건너 광야로 데리고 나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그게 바로 여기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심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다. 요한계시록 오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일곱 눈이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어, 이 눈이 생물로 말하면 안과 밖으로 다 이렇게 어, 눈이 가득하다 이런 어, 얘기고요. 사 장 십 절에 보니까 이십사 장로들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에 어, 오 장 오 절에 보면 장로 중 한 사람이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육 절에 보니까 네 생물과 장로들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떤 거냐고 이 설명을 좀 여러분에게 좀 해줘야 되는데, 오 장 팔 절에도 보니까요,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생물은 네 생물이고요, 장로는 이십사 장로예요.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네 생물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이 네 생물은요, 어, 예수님의 형상입니다. 예수님의 형상, 요거를 네 생물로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으로 나온 책을 보면 안 된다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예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요거를 그림으로 네 생물에서 눈을 막 그려놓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말하는 거다. 하나님의 형상. 그러니까 예수님의 형상을 네 생물로 표현한 거예요. 마치 그 성경에서 신약 성경의 첫 번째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개처럼 이렇게 네 개의 생물로 표현하는 복음서와 같은 예수님을 네 개로 설명하는 거죠. 어, 마태복음은 뭐라고, 뭐와 같다 그랬어요? 사자와 같다. 마가복음은 송아지와 같다 그랬어요. 누가복음은 사람과 같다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인자는 인자 이렇게 많이 나와. 인자, 인자 좀 얘기 좀 해볼까. 인자, 인자는 이게, 이게 이제 사람에 대한 이야기고요. 요한복음은 독수리와 같아서 영적인 얘기를 많이 써놨어요. 요한계시록도 영적인 얘기를 많이 써놨죠. 요한복음도 영적인 얘기를 많이 써놨어요. 그래서 독수리와 같은 복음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래서 이 네 생물은 예수님의 형상을 의미하는 거죠. 자, 여기에 음, 일곱 눈들이, 일곱 눈이 있고 일곱 뿔이 있고 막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일곱 뿔, 어린 양은 일곱 뿔이 있고 일곱 눈이 있어. 근데 그게 하나님의 일곱 영이래요. 그러니까 어린 양이 가지고 있는데 뿔이 일곱 개야. 여러분 그런 뿔 있는 양 봤어요? 그런 양 못 봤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거는 그렇게 그림을 그려놓으면 안 된다는 거지. 예수님을 그렇게 그려놓으면 어떻게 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일곱이라는 건 완전 숫자고 완성됐다는 숫자예요. 그래서 일곱 개라고 하는 것은 완전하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완전한 일곱의 뿔이니까 뿔은 왕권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곱 완전한 왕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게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다 하는 얘기고, 일곱 눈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완전한 영을 의미하는 거죠. 완전한 영, 성령님을 의미하는 겁니다. 완전한 영이죠. 어, 이게 이제 어떻게 해서 이게 네 생물 이십사 장로를 어떻게 표현하는 거냐면 이런 거예요. 예수님을 이렇게 성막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막. 성막 알죠? 성전, 성막 알죠? 이렇게 성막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면 여기 모서리가 몇 개예요? 네 개가 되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직사각형으로 돼 있습니다. 이 성막이요. 네 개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성막에, 성막은 왜 있는 거예요? 성막은 뭐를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법궤를 보호하기 위해서 성막을 진 거예요. 그러니까 법궤를 보호하는, 법궤를 중심으로 법궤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에. 어떤 사람들일까? 법궤를 지키는 사람들, 언약궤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제사장들, 레위인들이죠. 예, 그러니까 제사장들, 레위인들이에요. 이, 이 제사장들도 레위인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레위 지파가 여기 법궤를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법궤를 지키는 사람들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에요. 성막은 이렇게 어, 내면으로 돼 있어요. 내면. 내면으로 돼 있는데 여기 한 이게 동서남북으로 내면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거기에 밖에서 이 성막을 중심으로, 법궤를 그 중심으로 밖에서 성막의 내면에 동서남북으로 내면에다가 세 지파씩 보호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쪽 동에 세, 세 지파, 서에 세 지파, 남에 세 지파, 북에 세 지파. 그래서 열두 지파가 이걸 지키고 있어요. 열두 지파가.
그러면 레위 지파는 법궤를 지키는 사람들이고, 요 밖에서는, 그러니까 안에서는 레위 지파가 법궤를 지키는 사람들이고 밖에서는 열두 지파가 지키고 있어요. 그러면 레위 지파가 빠지면은 열한 지파야 되잖아요. 그죠? 열한 지파야 되잖아. 그래서 하나님은 얼마나 이게 놀랍게 만들어 놨냐면 성경을 요셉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아들이 몇 명 나오게 됐어요. 예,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나오게 돼 있죠. 요셉이, 그죠? 요셉 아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 나왔어. 그러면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나왔으니까 어, 이게 원래가 다 합하면 몇 지파예요? 예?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나왔으니까 원래는 요셉만 있으면 에브라임과 므낫세 빼버리면 열두 지파거든요. 근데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그 안에다가 지파로 집어넣어버리면, 예, 열넷이 아니죠. 요셉이 빠져야 되니까 요셉 대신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들어가야 되잖아. 요셉의 아들이잖아. 그러니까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안 태어났으면 요셉이 들어가는 거고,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지파로 들어가면 요셉이 빠지는 거란 말이에요. 자기 아들 둘이 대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그렇게 축복하죠. 요셉한테 뭐라고 축복하냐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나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야곱이. 왜냐하면 널 대신하여 지파가 형성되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열두 지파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요셉이 빠지고. 그러니까 열세 지파가 되죠. 요셉만 빠지니까, 그죠? 열네 지파에서 요셉이 빠지니까 열세 지파죠. 거기서 레위 지파만 하나님이 자기 거라고 빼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나머지가 열둘이 되죠. 예, 그래서 열두 지파는 성막 밖에서 지키게 돼 있고요. 이 레위 지파는 성막 안에서 법궤를 지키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 성경에. 그러니까 보세요. 안에 레위 지파가 각 지파별로 하나씩인 레위 지파죠. 그래서 레위 지파가 열두 레위 지파예요. 열둘이라고요. 그래서 법궤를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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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으로 열둘로 이걸 지키는 거란 말이에요. 법궤를. 그리고 밖에서는 성막을 열두 지파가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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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해서 밖에를 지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밖에도 열둘, 안에도 열둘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은 성막에 있는데 그 성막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에서 열두 지파, 레위 지파죠. 밖에서 열두 지파, 밖에 이제 열두 지파죠. 그렇게 됐을 때 이 모든 지파들이 안에서나 밖에서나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가 되겠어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눈이 되는 거죠.